토요타가 내수 중심으로 운영했던 플래그십 모델 크라운을 국내 공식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국내 출시한 토요타 크라운은 천구백오십오 년 토요타 최초의 양산형 승용차로 출시된 이래 십육 세대를 맞이한 헤리티지 가득한 모델로 크로스오버, 세단, 스포츠, 에스테이트 등 네 가지 타입으로 공개됐습니다. 이 중 한국 시장에 출시된 크라운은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의 크로스오버 모델로 볼륨을 강조한 차체와 하이브리드 라인업 이 종으로 출시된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크라운 크로스오버의 외관을 살펴보면 전형적인 세단의 쓰리박스 실루엣을 탈피했으며 캐빈룸과 후면부가 자연스럽게 연결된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망치의 머리를 형상화한 hammerhead 컨셉으로 공격적인 동시에 무게감이 느껴지는 전면 디자인을 완성했으며 측면은 이십일 인치 대구경 휠을 장착하고 높은 차체를 강조하도록 lift-up 스타일이 강조됐습니다. 후면은 토요타 로고를 중심으로 수평 처리된 엘이디 리어 램프가 차폭을 강조하며 주변 프레임을 검게 칠해 테일 램프의 존재감이 돋보일 수 있게 처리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단정한 분위기의 인테리어 디자인과 플래그십 모델다운 고급감이 강조됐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 모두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으며 터치스크린을 비롯해 애플 카플레이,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등을 지원합니다. 라인업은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 점 사 리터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모델로 출시됐으며 이 점 오 리터 모델이 효율에 집중한 모델이라면 이 점 사 리터 모델은 성능에 포커싱을 맞춘 모델로 차별화된 powertrain 구성을 보여줍니다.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모델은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이씨브이티를 기반으로 시스템 합산 출력 이백삼십구 마력, 최대 토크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내고요. 복합연비 리터당 십칠 점 이 킬로미터를 인증받았습니다. 성능에 집중한 이 점 사 리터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시스템 합산 출력 삼백사십팔 마력, 최대 토크 사십육 점 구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발휘하고요. 복합연비 리터당 십일 점 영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토요타 크라운의 국내 판매 가격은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가 오천육백칠십만 원, 이 점 사 리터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는 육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